수출입은행 우리 권한대행님, 아까 오전 질의 때 제가 개성공단 지원재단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죠.
네. 네네.
청산법인인데 불구하고 직원을 두 사람을 새로 뽑았어요. 올해 근조화환, 경조화환이 계속 나가고 있어요. 업추비를 너무 자주 먹는데 무슨 간담회를 한다고 하는데 청산법인 이렇게 간담회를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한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.
네.
자체 감사 기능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이거 좀 조사 좀 해가지고 의원님들한테 좀 공유를 좀 해주십시오. 어떻게 이렇게 청산법인인데 이런 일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다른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폐공사 사장님, 그 슬라이드를 한번 봐주시죠.
예.
그림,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?
예, 저희 서울 영업처입니다.
그렇죠. 조폐공사에서 그 골드바, 실버바 팔고 계시죠?
예, 팔고 있는데 지금 수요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잠정 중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여기가 이제 우리 마포에 있더라고요. 마포에 제가 가서 골드바를 좀 사오라고 했어요.
네.
오늘 우리 의원님들 보여드리려고. 골드바 100g에 얼마쯤 하는지 아십니까?
1kg에 한 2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1kg에 1억 9천 정도 하죠.
예.
100g이 그러니까 1,900만 원 정도 하는, 근데 100g짜리 하나 사오려고 했는데 저 갔더니 다 품절이 돼가지고 위원들 못 보여드리고, 여기 지금 요거는 1kg짜리입니다.
예.
1kg짜리. 근데 원본이 아니고 다 품절이 돼가지고 거기 모형을 좀 빌려왔습니다. 아니, 품절이 돼가지고. <laughs> 요 정도 크기가 1kg짜리인데 이게 1억 9천 정도 하는 골드바입니다. 근데 1억 9천만 원이요. 예, 예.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실까요? 근데 이 방금 보여드린 것 같은 골드바와 실버바가 엄청나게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슬라이드 보시는 것처럼. 그래서 지금 도저히 뭐 살래야 살 수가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. 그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요? 근데 판매가 늘어나면서 골드바에 대한 무기명 현금 거래도 똑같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골드바는 물론이고 실버바까지 지금 판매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문제는 무기명입니다. 사장님, 무기명은 왜 한다고 생각하세요? 왜 무기명으로 매입을 한다고 생각하세요?
무기명, 이름을 밝히기. 현금 영수증은 발급을 하는데 그게 이제 무기명으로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그러니까요. 현금 영수증 발급을 안 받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?
네.
그래서
현금 영수증 자기 이름을 안 받아가고 그냥 그 지정된 코드로 받아갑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골드바를 무기명으로 사는 이유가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상속세나 증여세를 포탈하려고 하는 것이죠. 이게 이름 안 밝히고 사서 가서 가족이나 뭐 친지들한테 나눠주려고 하는 이런 그 골드바를 많이 팔고 있는 것입니다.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면은 이게 금을 거래하면서 현금 영수증을 저는 필요 없어요라고 하는 사람한테 현금 영수증 안 끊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조폐공사가 이분이 누군지를 현금 영수증 안 끊으니까 이게 국세청에 통보가 안 되는 거예요. 국세청 통보 안 되니까 국세청은 이분이 무슨 돈으로 샀는지 제대로 샀는지 나중에 상속 증여를 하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요? 실제로 어떻게 하면 무기명으로 골드바를 살 수 있느냐, 이런 유튜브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기명으로 해서 상속 증여세를 포탈하려고 하는 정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중고마켓에서 가면 골드바를 또 산 거를 이게 또 팔아서 현금화를 또 하고 있는 데도 있는 거예요. 도대체 이게 지금 골드바와 실버바의 관리가 정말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조폐공사하고는 달리 종로에 있는 금방에도 우리가 이제 살 수 있느냐, 무기명으로 살 수 있느냐 물어봤는데 종로에 있는 금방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무기명으로 못 판다. 팔면 국세청에 자기들이 혼난다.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개인 금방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조폐공사에는 무기명 거래가 되고 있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. 조폐공사에서 앞으로는 이 국세청에 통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든지 다른 금방하고 똑같이 좀 해야 될 거 아닌가요? 국세청이 조폐공사는 무서워서 단속도 안 하는 모양이죠. 사장님, 이거 앞으로 이 무기명 골드바 실버바 거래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?
지금 소득세법에 따르면은 기명거래도 가능하고 무기명거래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현금 영수증은 다 발행하게 되고요. 그 부분은 이제 세제 당국하고 좀 협의를 해가지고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